혼자 분위기 타고 제 좋아하는 대로 살면 홀연히 광야 사막에 혼자만 있게 되는 꼴을 당한다. 밤에 늑대, 사자떼, 야수들이 곧 온다. 어찌하겠느냐? 항상 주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절대 따라가라. 전능자 하나님, 성령도 메시아 예수님도 말씀하시고는 생명의 말씀의 길로 가나 보신다. 내가 아니 간다면 하나님과 주가 말씀할 필요가 있겠느냐. 생명길이 좁고 고생된다고 넓은 사망길로 내 맘대로 하고파 갈지 자 걸음하며 가려느냐. 생명길은 좁고 협착하다. 하지만 빛의 길이다. 천국까지 혼자 가도 그 길은 사탄도 마귀도 오지 못한다. 주가 앞에 가신 길이다. 육은 고통과 억울함과 분한 일을 당하고 통곡도 할 때가 있기는 하나 그래도 그 길은 끝까지 가면 내 영혼이 황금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산다. 육적 고통에 비해 그 영원한 영광은 비교가 안 된다. 거짓되고 악한 자로 억울함을 당하고 앞이 캄캄할 때 죽고 싶도록 절망될 때 이미 알고 주의 영이 옆에 와 있다. 성령도 와 계시다. 진실로 불러 내 당한 일을 이야기하여라. 선악간에 공의롭게 해결해 주신다. 그 길을 통해 가야 할 곳이 있는 것이 확실하다. 선조들도 그러했고 섭리사 과거에도 그러했다. 봄부터 두견새가 늦가을까지 울고 소쩍새가 슬피 밤새워 울어서 무슨 사연이 있겠지 했다. 때 되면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황금벌판길에 내 소원을 이고 내고 지고 님이 오신다. 전능자 하나님, 먹장구름 쏟아 홍수 심판하시고 거칠 것 다 거치고 주와 흰 인구름 타고 오신다. 내 힘껏 타고도 안 되었다고 낙심 말아라. 이제부터 내가 한다. 내가 누구냐? 내가 사랑하는 전능자 하나님과 구원자 아니냐. 환난 때 신부가 인상 찌푸리고 살지 말아라. 늙지도 않았는데 아름다운 얼굴에 주름 밭고랑이 저주가 실망한다. 환난 때 낙심 말고 웃어라. 사탄이 실망하고 뛰어 도망가다 넘어져 허리 두 동강 나서 병신된다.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 사랑을 낙으로 삼고 살아라. 우리를 구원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이냐? 우리 생각대로 살다가 사망과 죽음에서 살았으니 이제 구원받고 그의 마음대로 살기 위함이다.